안녕하세요. 철원군 블로그 달인입니다. 지금부터 우회 접속 전문 프로그램, 절대 없어서는 안 될 그런 프로그램, 아이폰 이후 최대의 혁신 프로그램, 해적 브라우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해적 브라우저를 다운받아 압축을 풀어줍니다. 해적 브라우저는 무설치로 운영되는 무료 우회 접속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압축이 풀어진 폴더를 열어볼까요? 파이어폭스 포터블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또 귀찮아 그냥 skip합시다. 귀찮아 그냥 skip합시다. 다시 한번 귀찮아 그냥 skip합시다. Everybody 귀찮아 그냥 skip합시다. 그냥 Start pirateBrowser X를 눌러주세요. 우회하여 접속을 시도합니다. 설정 버튼을 눌러 한국어로 지정하면 한국어로 된 프로그램을 만날 수 없습니다. 아직 한글 지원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래서 유치원 때부터 영어를 배우나 봅니다. 이제 끼끼리 뽕뽕도 영어를 배워야 볼 수 있나 봅니다. 이놈의 컴퓨터 빨리 바꾸던가 해야지. 진짜 너무 느려. 빨리빨리. 빨리빨리. 벌써 18초나 지났단 말이야. 빨리 접속해. 해도 해도 너무하네. 나 지금 정말 너무 급한데 드디어 접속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해적 브라우저 설정 방법입니다. 메뉴바를 불러와줍니다.
어여 들어와 들어와.
메뉴바 tool 메뉴에서 Proxy Proxy Standard를 선택하고 형광색으로 된 Use Proxy Tor All Rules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즐기세요. 그냥 즐기세요. 끝입니다. 이것만 설정하면 됩니다. 그냥 즐기세요.
자, 그럼 아키바 형네 집에 들어가 볼까요?
지금까지 해적 브라우저 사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나는 철원군 블로그 달인.